와, 아반떼 뽑았어, 신형이구나 하는데 내려갖고 난 사이드미러를 손으로 이렇게 접어야 되거든. 야, 잠깐만 기다려, 나 이거 접고 갈게 하고서 이렇게. 자, 안녕하세요, 장피디입니다. 오늘 영상은 아반떼예요. 사실 전에 유지비가 아닌 다른 영상 두 개를 올렸는데 조회수가 폭망이죠. <laughs> 안 나올 거 알고 있었는데 그냥 내가 하고 싶어서 그냥 한 거고, 아반떼가 제 생각에는 사회 초년생들이나 아니면 첫차 이런 느낌이 강하죠. 예전부터 그런 인식이 있었잖아. 그냥 아반떼라는 그 차 이름 자체가 저렴한, 그냥 가성비 좋은 입문용, 애초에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느낌인데, 이제는 저렴한 아반떼, 사회 초년생의 뭐 첫차 뭐 이런 느낌으로는 가져갈 수가 없어요. 내가 봤을 때 이거 유지비를 계산해 보면 알 거예요. 현대자동차 들어가서 아반떼 내 차 만들기 트림이 3개인데 일단 이 중에 가장 비싼 풀옵션, 이게 베스트니까 품목을 정확히 이거 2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냥 풀옵션 이거 2개 넣으면 끝이야. 그러면 2,574만원이죠. 이게 완전 풀옵이에요. 자, 일단은 돈이 더 들어가요. 기본적으로 뭐가 들어가냐? 차값 전체의 7%가 취득세로 붙어요. 이것도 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180만원. 자, 이거는 할부값에 포함은 안 하겠지만 어쨌든 들어가는 돈이니까 실제로 내가 내는 돈은 2,700만원짜리 차를 사는 거예요. 참고로 한 4, 5년 된 3 시리즈가 이 정도 가격 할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어쨌든 그냥 뭣도 모르고 돈 없는 초년생들이 그냥 만만하게 보고 그냥 풀할부 지르는 경우도 많을 거예요. 왜냐면 금액이 크지 않아요. 풀할부 때려봐야 한 달에 50만원 밖에 안 나가요. 여태까지 내가 해본 것 중에 거의 역대급이지. 풀할부 때려서 50만원 나오는 차가 거의 없어. 경차 빼고는. 그 다음에 선납금 30% 내면은 월 36만원. 선납금 30%라고 해봐야 800만원 돈. 설마 통장에 800만원이 없는 상태에서 이거를 지르진 않을 테니까 내 상식으로는 한 달에 36만원이면 괜찮고, 선납금 반 내면은 얼마냐? 1200만원. 요거는 사회 초년생이나 이제 어린 친구들은 없을 수도 있겠죠. 이 정도 금액은. 이렇게 하면은 월 26만원. 한 달에 26만원 내고 차를 끄는 거야 라고 상상을 하겠지만 여러분들 그게 아니에요. 잘 들어 친구들아. 요즘 뭐 5 시리즈 막 E클래스 길바닥에 널려 있으니까 무시하고 뭐 아이 그럴 바엔 그랜저 사고 국밥 처먹지 뭐 이러는데, 지금 니들이 국밥 처먹을 때가 아니에요. 이게 끝이 아니거든. 여기서 돈이 더 들어. 뭐가 드느냐? 일단 자동차 보험료가 있죠. 이거는 그냥 무조건 나가는 돈이에요. 지금 내가 말하는 것들은 차가 있으면 매년 이거는 뭐 60개월로 끝나는 게 아니야. 계속 내야 되는 거야. 평생 차 갖고 있는 동안. 보험료가 있고 기름값 나가고 세금이 있죠. 지금 기름값이 되게 비싸가지고 제가 예전에 한번 계산했었는데 차알못 채널에서 돈이 더 나올 거야. 일단 이 보험료 같은 경우는 제 나이 만 35세 이상 기준으로 했을 때는 83만원이에요. 되게 저렴하죠. 제가 제 A클래스를 처음에 했을 때 93만원인가 그랬거든요. 얘보다 10만원 더 비싸. 놀랍죠? 보험료 자체는 저렴한데 이건 지금 내 나이고 20대에 만약에 이걸 한다, 무조건 곱하기 2를 해야 돼요. 최소 2배에서 2.5배, 못해도 160에서 200만원은 나와요. 매년마다. 그거 감안해야 돼요.
이거를 12개월로 나눠서 낸다고 치면은 한 달에 한 7만원 정도 되겠네. 거기다가 기름값은 얘가 연비가 14.4예요. 거기다가 최소 한 달에 1000km 정도 뛴다고 가정을 하고 지금 우리 동네 휘발유값 1600원을 계산을 했어요. 한 달에 1000km면은 지금 차알못들은 감이 안 올 텐데 1년에 12,000밖에 안 돼요. 이거는 차를 리스하거나 렌트하거나 할 때 약정 주행거리를 정하는데 대부분 최소 1년에 한 2만 킬로씩은 돼요. 거의 낮은 게. 그러니까 내가 그거보다 키로수를 작게 잡았는데도 유류비가 한 달에 11만 원이 나와요. 그러니까 한 달에 2000km 뛰면은 두 배지, 22만 원. 이렇게 계산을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자동차세, 얘는 배기량이 1598cc라 1년에 세금이 29만 원밖에 안 나와요. 저는 2000cc라 52만 원 나오거든요, 1년에. 그러니까 거의 절반 가격인데 12개월로 또 나누면 한 달에 한 2만 원 정도 될 거야. 그러면은 자, 그럼 이 유지비 보험료 7만 원에 유류비 11만 원에 얘 2만 원, 그럼 얼마야? 20만 원. 그냥 이 차를 누가 거저 주거나 내가 일시불로 사도 못해도 한 달에 20만 원은 내가 꼬박꼬박 내야 된다는 거야. 추가금이지. 자, 그러면 이게 계산이 어떻게 되느냐? 아까 차량 할부값에 이 내가 나가는 유지비를 더해버리면은 이제 얼마나 아름다운 계산법이 나오냐면은 풀할부 때리면 한 달에 70만 원씩 나가요. 참고로 이거 보험료 내 나이로 한 거예요. 20대면은 이거보다 더 나오지. 자, 선납금 30% 내도 56만 원 나오는 거고, 선납금을 반을 내도 46만 원이 나와요. 제가 예전 영상에 누누이 얘기한 게 있어요. 아반떼도 한 달에 무조건 50 넘게 나간다고 최소. <laughs> 내가 그 말을 진짜 수십 번 했는데 봐봐, 맞잖아. 내가 일부러 여기다가 지금 아무랄까봐 안 더했는데 세차 안 할 거야? 세차비도 한 달에 몇만 원씩 나가지. 보험료도 지금 내 나이로 한 거잖아요. 만 35세. 20대로 했으면은 못해도 여기다 몇만 원 더 나가. 보험료가 더 비싸니까 무조건 50 넘어가지. 무조건 이거보다 최소한 돈은 더 나가요. 게다가 이건 1000km 기준이니까 만약에 이번 달 1500km 뛰었다 그러면 여기서 한 5만 원 또 더 해야 돼. 그러니까 이건 사회초년생이 쉽게 지를 수 있는 차가 아니에요. 통장에 모아둔 돈 한 푼 없이 친구 따라 아반떼 사면 넌 한 달에 못해도 7, 80을 계속 계속 내야 돼요. 그러면은 너는 60개월 동안 알바를 계속해야 될 수도 있어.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죠. 아니 왜 풀업을 하냐 굳이 비싸게. 사람들이 다 풀업 사는 거 아니잖아요. 싸게 사면 되잖아. 아반떼 저렴하게 사면 되잖아. 그래, 해볼게요. 이걸로 바꾸면 돼. 스마트 트림 제일 싼 거 800만원 까이네. 인조가죽 넣고 익스테리어 디자인. 요게 뭐냐면은 뒤에 여기 라인 이거 안 넣으면 여기가 불이 안 들어와. 여기 불 들어오는 아반떼나 불 안 들어오는 아반떼나 내 눈엔 다 아반떼인데 아무튼 그런 게 들어와. 이게 보조등이랑 휠 바뀌는데 뭐 싸니까 40만원대면 그냥 넣는다 치고, 하이패스 룸미러 넣고 인포테인먼트 내비 이건 넣어야 돼. 뭐냐면 더럽게 비싼데 250만원인데 이걸 안 넣으면 그냥 아반떼 모양을 한 엘란트라야. 뭐 다 수동이야 그냥. 이거 안 넣으면 사이드미러도 손으로 접어야 되고 스마트키 열쇠 꽂고 넣어야 되고 에어컨도 수동에 후방 모니터도 없고 내비게이션도 없고 이렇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넣어야 돼요. 비싸더라도. 진짜 돈 아깝다 이걸 안 넣고 다니면은 누굴 태웠을 때 굉장히 쪽팔릴 거예요. 왜? 와, 아반떼 뽑아서 신형이구나 하는데 내려갖고 난 사이드미러를 손으로 이렇게 접어야 되거든. 야 잠깐만 기다려, 나 이거 접고 갈게 하고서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해도 차량가가 2,000이 넘어가요. 2,094만원. 그리고 대박 반전인 게 제가 웬만하면은 진짜 깡통에다가 필요한 옵션만 넣으라고 추천을 드리는데 얘는 그럴 수가 없는 게 여기에 뭐가 빠져 있는지 보게 되면은 계기판이 12점 그게 아니야. 클러스터 4.2인치야. 시트가 수동이야. 전동이 아니야. 이거 끼끼끼끼 해야 돼. 그리고 여기 시트에 이거밖에 없잖아. 이게 무슨 말이냐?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가 없다는 얘기야. <laughs> 심지어 헨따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몇백만 원 차이로 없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얘는 풀옵을 가야 돼. 이 모던 트림으로도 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이 모던 트림으로 보게 되면은 그래, 모던으로 가게 되면 헨따가 있고 시트도 앞좌석 열선, 운전석 통풍 시트가 있어. 자, 그리고 옵션을 선택하면은 인포테인먼트, 내비, 하이패스, 현대 스마트 센스, 플래티넘, 통합 디스플레이, 여기 계기판도 이걸로 바꿀 수가 있어. 그리고 컴포트 1 전동이에요. 운전석 전동. 근데 이렇게만 넣어도 2,491만원. 아까 풀옵이 얼마였더라? 휠 안 넣네. 휠 넣으면 2,541만원. 이러면 50만원 밖에 차이가 안 나지. 그러니까 이럴 바엔 그냥 풀옵으로 가라는 거예요. 풀옵이랑 뭐 가격이 거의 뭐 다를 게 없으니까. 그래서 가성비적으로 깡통을 할 수가 없어요. 아쉽게도. 아반떼만한 차가 없긴 한데 솔직히 아반떼보다 싸고 더 좋은 게 어딨어. 경쟁 차종이 없거든. 그래서 기왕 살 거라면 어쩔 수 없이 그냥 풀옵션 비싼 거라도 사야 되고 한 달에 돈이 생각보다 많이 나간다. 그렇게 무시할 건 아니다. 특히나 20대들은 아반떼까지도 좀 너무한 것 같고 그 밑에 베뉴나 스토닉이나 사실 이런 쪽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참고로 얘는 2020년에 나왔기 때문에 이제 내년 되면은 3년째죠. 그러면은 페이스리프트가 될 거예요. 아마 일부 모델 변경, 풀 체인지가 아니고. 그래서 기왕 살 거면 내년에 2023년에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어차피 이거 지금 뽑아도 못해도 한 4, 5개월 기다려야 되니까. 그러면 반년 지나잖아. 그러니까 그냥 그럴 바엔 내년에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